말씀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리시겠죠?
네.
어, <clears throat> 열왕기하 삼 장 일, 일 절에서 십이 절, 일 장에서는 아합이 죽고 나서 아하시야가 바알세불에게 가서 어, 예배를 드리고 경배하면서 어, 엘리야가 너희들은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더냐, 왜 거기 가냐고 호되게 뭐라 하죠. 세 번씩이나 어, 그렇게 하면서 어, 화가 나니까 엘리야를 잡으러 왔을 때 엘리야가 세 번씩이나 하늘에 불로 떨어뜨려서 불태우죠. 에, 그런 모습이 나오고, 이 장에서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사역을 물려주는 모습인데 세 번이나 너 오지 마라. 실험을 하는 거죠. 실험을. 나는 죽어도 가겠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 길갈, 베델, 여리고 그리고 옮겨가 있는데 그곳에 신앙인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엘리야가 하늘 위로 올라가는데 큰일 났다 하면서 그렇게 <clears throat> 말을 할 때 엘리야가 재수없는 말 하지 마라 하면서 나도 안다 그러면서 엘리야에게 나한테 두 배의 능력을 주세요. 당신이 하늘나라 가고 나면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어떻게 살아라고 말입니까? 이 나라를 어떻게 구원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엘리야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이제 그런 기타의 말씀이 나오고, 오늘 이제 다시 또 정치적인 이야기로 지금 <clears throat> 이스라엘, 타락한 이스라엘의 여호람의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clears throat> 이 왕의, 여호람 왕의 이 신앙, 그럴듯한데 형식은 가졌는데 실제 예수님이 없는 세속주의와 혼합주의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사 절부터 칠 절에 그 여호람, 잘못된 세속적인 여호람의, 그, 그 당시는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신앙이죠. 여호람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성령으로 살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의 그 신앙을 갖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팔 절부터 십 절까지는 그 여호람이 하나님을 신앙이 없는 자의 인격적인 특, 특징인 아주 불평적이고 어, 그 다음에 부정적이고 남의 탓을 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은 굉장히 영적인 관심이 없는, 큐티도 하지 않고 말씀도 없고 주일 예배 한번 드리고 나서 하나님 나라에 전혀 관심이 없는 영적으로 둔감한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이 오늘 메시지를 주는 것이다. 우리가 그런 신앙을 따르면 안 되겠다. 시간이 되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그래서 삼 절 여호람 왕, 이것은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신앙을 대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무관심하고 혼합주의와 세속주의와 모양만 어, 교회의 모습을 갖고 있는 오늘날 유럽의 모든 교회의 모습이기도 하죠. 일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여호사밧 왕 열여덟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스리니라.
참 복잡한 이야기인데 우리 우리나라 태전태세 문단세도 다 못 외우는데 이거 이 나라 왕 이름 우리가 왜 알아야 되는가? 아, 솔직히 말하면 우리나라 역사 알아야 되죠. 그보다 더 많이 성경의 이야기라. 이거는 그냥 하나님 나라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clears throat> 유다는 좀 좋은 날, 예수는 믿었지만 아주 성령 충만을 가지고 육적이고 실패하는 <clears throat> 삶의 대표적인 모습이 유다, 유다예요. 그래서 예수는 믿어요. 근데 북이스라엘은 완전 세상으로 돌아섰어요. 그 껍데기만 종교의 흔적을 갖고 있고 완전히 타락한 북이스라엘. 그 아합은 바로 북이스라엘이고 그 아들이 여호, 여호람이죠. 근데 여기 유다왕의 여호사밧을 같이 있는 것은 이 두 관계가 동맹 관계를 갖고 있어요. 아들들이 나중에 <clears throat> 혼인을 하게 됩니다. 그런 관계, 사회적인 관계가 있다 생각하고 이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여호람을 말합니다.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더라 그랬어요. 그렇지만 약간 여지를 두었어요. 그 부모 아합 왕이에요. 오므리 왕조의 그 아주 절대판 아합 왕, 결정판 아합 왕, 아주 악한 왕이에요. 악한 왕이 오늘날 사탄이 세계를 검은 세력을 지배하고 있는 하나의 대명사 같은 겁니다. 같이, 그것과는 같지 않다. 이것도 겉모습이 그런 거예요. 이는 그가 그 아버지가 만든 바알, 아세라, 갈멜산상에서 바알의 선지자 다 불러 죽이죠. 그 바알의 주상을 이 여호람은 좀 없앴어요. 없앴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거는 형식적이다. 그 다음에 여호사밧, 유다에서 여호사밧이 자기 사돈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영향. 여호사밧은 굉장히 남유대에서 어, 바알 신상을 다 없애고 그렇게 굉장히 개혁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려는 노력하는 왕이에요. 그 영향을 좀 받았는지 좋은 게 좋다고 잘 지내려고 형식적으로 했는지 모르지만 약간 음, 아버지는 따르지 않았다 그럽니다. 그렇지만 그러나가 중요해요. 삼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가 그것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를 따라 행하고 그같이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제 본질을 이야기하지, 신앙을. 그것은 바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그러니까 다윗과 솔로몬 왕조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남, 남유다는 르호보암이야. 거의 바로 이 여로보암을 봐. 여로보암 아주 악해가지고 하나님을 떠났어요. 이제 시간상 못 찾지만 어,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구 절 삼십이 절에 보면 어떤 죄를 지었는가 잘 들어보세요. 예루살렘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돼요. 성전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예루살렘과 성전은 예수예요. 예수에는 구원이 없어요. 예수에는 교회, 교회 예배를 백만 번 드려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예수를 없애버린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고 베델과 단에다 자기들이 임의로 어, 제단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제사장 출신이 아니고 일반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워놓고 거기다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똑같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 똑같은 예배를 드립니다. 그것이 오늘날 사마리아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가 없는, 예수가 없는 거짓 예배가 적그리스도의 예배죠. 오늘날 많이 일어나고 한국에서도 사실은 많아요. 그렇지만 온 유럽 온통이 전부 다 이런 적그리스도 예배로 다 돌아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큰 죄죠. 큰 죄죠. 완전 세상의 죄죠. 완전 다르죠. 이런 사람들의 아주 인간적인 동원의 방법. 사 절부터 칠 절입니다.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모압 왕께서는 양을 칠십 대랑 새끼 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시비를 걸고 싶지는 않은데 모압은 다윗 왕 이후로부터 어, 사실은 이스라엘의 사실은 속국이었습니다. 속국. 못된 놈들은 호되게 신앙 없는 놈들, 우상 섬기는 놈들, 어, 몰래 제사 드리는 놈들 호되게 다윗 왕이 뭐라 하고 대신 우리 살려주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잘 섬기겠습니다. 어, 그래 살려줄 테니까 그러면 어, 양을 잘 공급해라 해서 이십만 마리 양이 뭐 엄청난 거예요 그 당시에. 어쨌든 그것이 이제 어, 아합도 아합도 굉장히 정치를 잘했던 것 같아요. 그 유지하고 있었어요 속국을. 근데 배반하게 되죠. 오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육 절 시작.
그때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배반하니까 이제 이 아람 왕의 행태를 보세요. 어쨌든 전 교회가, 전 나라가, 전 민족이 하나님을 일단 믿는단 말입니다. 근데 겉으로만 교회를 만들어 놓고 나서 무슨 일이든지 다윗도 그렇고 여호수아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어, 솔로몬도 그렇고 모든 왕들은 무슨 일을 할 때 하나님께 반드시 엎드려 기도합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께 묻고. 그런데 이 망할 왕은 하나님께 물은 모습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바로 육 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더라. 굉장히 계산적이고 계획적이고 그 다음에 수치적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일단 군사, 군사를 파악하는 거죠. 그 다음에 유다왕과 여호사밧과 바로 사신을 해서 계약을 동맹을 맺어가지고 어, 계획을 짜는 것이죠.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다시 말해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 성령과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지배되고 나를 다스리시고 내 인생의 모든 사사건건이 성령이 행하도록 맡기지 않고 나의 타고난 나의 인재, 타고난 두뇌, 타고난 능력, 타고난 재능, 타고난 학습 능력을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하는 사람이 전형적인 세상 사람인데 지금 어, 참 어, 무늬만 크리스찬인 그 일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디로 올라가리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왕의 들로리이다 하니라.
네, 물이 없어가 잘 안 돼서 내가 상세히 설명할 수 없고 십 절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십 절 크게 시작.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나님과 성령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은, 인격적 특징은 어, 부가, 부정적입니다. 부정적이고 그 다음에 불평적인 신앙 인격. 절대 어떤 일이 있더라도 혀를 깨무는 한이 있더라도 절대 부정적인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남을 탓하는 불평적인 사람이 되면 안 돼요. 나중에 하나님을 탓한 사람이 되면 안 돼요. 신앙을 내가 항상 하나님 앞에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어려울 때 하나님께 매달려야지 불평하고 부정하고 판단하고 하는 그런 신앙 인격을 가지면 안 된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는 이제 시간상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니라.
자, 거기까지만. 여기서 여호사밧은 남유다 왕이고 초청된 손님이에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왕의 신하가 오히려 영적으로 엘리사를 찾읍시다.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 그, 여호람은, 여호람은 전혀 영적으로 무관해요. 관심이 없어요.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다. 큐티도 하지 않는다.
이거는 거의 여호람의, 미안합니다. 혹시 바빠서 못한 사람이 있겠지만 그런 신앙의 길을 아직은 아니겠지만 따를 수도 있는 거예요. 큐티 말씀을 하고 기도하고 그런 영적으로 민감한 그런 삶을 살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늬만 크리스찬이고 종교만 문화만 크리스찬이고 조상만 크리스찬인 우리 오늘날 우리 변해가는 교회와 유럽에 죽어가는 교회를 아파하면서 하나님 성경에 살아있고 말씀에 살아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그런 신앙, 그러나 아버지 비아버지 신앙적인 인격을 받지 아니하고 항상 꿈과 하나님의 소망과 믿음으로 우리 자신과 이 세상을 정복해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